안덕균복지나눔센터 2021년 9월 21일 한가위 나눔대첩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봉사자들은 이정남 외 8명, 희망꼬리 8명 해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사각지대 분들을 위해 명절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. 우리 젊은이들이 나눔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의미가 너무 멋지고 좋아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수고해서 만든 음식을 볼까요? 맛있는 송편, 요구르트, 제육불고기, 잡채, 동그랑땡, 부추 야채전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. 우리 사각지대 어르신들 외롭지 않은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도시락으로 코로나도 건강도 외로움도 이겨내는 그런 한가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